지니라.
아멘.
아멘.
약 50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애굽에서의 삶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었습니다. 시편 105편의 말씀 보면 야곱의 가족이 영성하여 수가 적어서 이민족에게로 저민족에게로 이리저리 돌림을 당하고 치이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야곱의 가족을 민족으로 이루시기 위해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는데 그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요셉이 먼저 내려가 이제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거하게 되었고, 요셉의 했던 국무총리의 역할을 통해 야곱의 가족은 큰 배려와 사랑을 통해 애굽 땅에 정착하게 되었지만 요셉을 모르는 왕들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강대해지는 것을 견제하기 위해 이제 그들을 노예로 삼았던 것입니다. 450년, 약 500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살이하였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그 민족으로 이루시기 위한 시간 계획을 가지고 그들을 지켜보고 계셨고 포기하지 않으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때가 되어 모세를 보내셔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어 주신 것입니다. 건져내어 주실 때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애굽 땅에 나타내셨죠. 그 10가지 재앙에 그 각 재앙마다 분명한 뜻이 있었는데 그 10가지 재앙이 애굽의 신들을 벌한 재앙이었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그래서 애굽의 신들을 벌한 10가지 재앙 그 내용을 제가 하나씩 간단하게 소개하면, 피재앙은 나일강, 나일의 신, 논사의 신 하피라는 그 우상이 무너지게 되었고, 개구리 재앙은 생명과 다산의 신인 이 헤케트라는 신이 무너진 것이며, 이 재앙은 이 땅과 사막의 신인 셋이라는 이 우상이 무너진 것입니다. 파리 재앙은 우아치트라는 파리의 신, 운명의 신, 그리고 블레셋 땅에서는 바알세붑이라 불리는 그 우상이 무너진 것입니다. 가축 전염병은 암소의 신, 황소의 신 하토르와 아피스가 무너진 것이고, 독종은 의술의 신, 질병의 신 이모텝과 세크멧이 무너진 것이며, 우박은 하늘의 여신과 곡식의 신 누트와 오시리스가 무너진 것이고, 메뚜기는 곡물의 신 세스가 무너진 것이며, 어두움은 태양의 신인 라가 무너진 것이고, 마지막 10번째 장자의 죽음은 부활의 신과 수호신인 민과 이시스라는 그 우상이 무너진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크게 큰 틀에서 두 가지의 내용을 얘기하셨고, 총 네 가지로 그 두 가지의 내용을 성경이 설명하는데, 첫 번째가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그 재앙을 나타내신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재앙을 나타내신 것이며, 애굽 왕 바로에게 하나님만이 진정한 신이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 애굽의 신들은 헛된 것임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 10가지 재앙을 사용하셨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10가지 재앙은 애굽의 왕이든 신하든 백성이든 간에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미 계획하셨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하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분명히 알게 하기 위해서 10가지 재앙을 쓰신 것이죠. 그래서 사실 영적인 형편으로 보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애굽의 왕 신하 그 백성들이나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한 민족으로 자라나는 약 500년의 기간 동안 하나님을 제대로 섬겨보지 못했고 하나님을 예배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영적 형편도 지금 애굽의 우상들을 그대로 하나의 신인 것처럼 받아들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보내신 것은 다름 아닌 애굽의 우상들이 다 헛것임을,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의 민족으로 자라는 그 시간 동안 세상 속에서 길들어져 있고 세상의 우상에 정신이 팔려 있고 삶의 중심에 그 우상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멸하시기 위해 이 10가지 재앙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 바로와 신하와 백성들 영적 형편이 다 똑같았어요. 단 한 가지가 차이가 있었어요. 단 한 가지. 그것은 뭐냐면 그 10가지 재앙이 있는 중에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전히 하나님을 잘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재앙이 시작되고 있는 중에도 자신들이 더 중한 고통을 느끼는 것에 대한 아픔을 호소하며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10가지 재앙이 지나서 홍해 앞에 섰을 때도 그 가로막힌 홍해 앞에 애굽의 군사가 따라온다고. 근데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통해 그렇게 일하셨건만 그 가로막힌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평하고 원망했던 것. 영적인 형편을 보자면 다 똑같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애굽의 그런 백성들이나 왕이나 신하나 영적 형편은 다 같았는데 무엇이 달랐냐면 하나님께서 그 자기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여전히 믿지 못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영적 여정도 이와 같을 수가 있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과 별반 차이가 없는 듯한 그런 어린 상태와 같은 형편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은혜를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지 않으신다면 오늘 우리도 언제 어떻게 하나님을 거절하고 부인하고 배반할지 모르는 죄인들이라는 것입니다. 뭔가 우리가 잘해서, 내가 이렇게 기도해서, 내가 이렇게 말씀을 읽고 예배를 잘 드려서, 전도 잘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애굽의 그런 왕과 신하와 백성들과 별반 다를 것 없는 영적 형편을 가진 자들인데, 하나님이 실수해도 실패해도 죄지어도 끝까지 기회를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고 포기하지 않으셨기에 기어이 그 기적들과 능력들과 일하심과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었고 살아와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지만 내가 지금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할 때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토록 멀리해야 될 그런 죄나 악한 행동이나 실수나 실패들을 원하지 않았지만 그런 실수 실패에 넘어질 때가 있고 죄로 인해 쓰러질 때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럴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런 나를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이런 나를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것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 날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러기에 그 은혜에 합당한 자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다시 하나님께 달려나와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 반드시 오늘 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끄셨던 그 은혜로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얘기를 보면서 우리는 그 은혜를 부여잡으면서 이들의 얘기를 통해 한 가지 더 우리가 반성하면서 하나님 은혜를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나를 기다려 주시기에, 하나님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다려 주시기에 내 인생이 내 욕심과 내 인간적인 계획과 잘못된 선택과 결정으로 방자해질 수 있고 그 은혜와 걸맞지 않은 인생에 그냥 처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또한 그 원망과 불평, 불만 이러한 것들이 힘이 있어서 우리를 더 어렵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다 보면 출애굽의 과정 속에 우리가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죠. 그게 뭐냐면 바로의 강팍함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바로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경에 표현하죠. 바로를 강팍해 하심으로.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바로 입장에서는 억울한 거 아니냐.
아니, 하나님께서 바로에게도 구원의 기회를 주시고 바로에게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 되지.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앙 속에서 건져내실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이렇게 쓰임받은 것은 바로의 그 강팍하게 하신 하나님 때문에 바로는 억울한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던지지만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후서 2장 말씀 보면 죄인들은 불의의 대가로 불의를 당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신들의 불의가 자신들에게 그 불의의 대가를 지불하게 한다는 거죠. 해를 입힌다는 거죠. 즉 바로를 강팍하게 하셨다는 것은 다름 아닌 바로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죄인됨, 하나님을 거절한 불순종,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고백하지 않은 것에 대한 대가가 강팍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의 강팍함은 하나님 그분이 여기까지다라고 말할 때까지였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바로가 이제 점점점 재앙이 강도가 높아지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이제 인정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세 번째 재앙인 이 재앙에서부터 애굽의 주술사들이 자신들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고백했고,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 재앙에서 바로의 신하들은 그 하나님의 능력의 재앙인 줄 알아서 우박이 떨어진다라는 모세의 얘기를 듣고 가축들을, 그 애굽의 주술사들과 백성들은 가축들을 우리 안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보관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 일이 일어날 것이 믿어졌다는 것이죠. 또한 여덟 번째 재앙인 메뚜기를 통해 바로 왕은 드디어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게 되지만, 그래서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낼 것처럼 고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바로를 더 강팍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 바로는 자기가 지금 뭔가 자기 뜻에 따라 결정한 듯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바로는 바로를 지배하고 있는 죄의 권세가 얼마나 더 극렬한지를 보고 계셨던 겁니다. 바로조차도 자기를 지배하고 있는 죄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는 여기서 끝났다, 이제 메뚜기 재앙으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낼 것처럼 그렇게 고백했지만 하나님은 바로를 더 강팍하게 하심으로 뭐가 드러났냐면 바로를 지배하고 있는, 즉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 죄의 세력, 죄의 지배 능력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바로는 이만하면 끝났다라고 여겼을지 모르나 하나님 보실 때는 바로가 아닌 바로의 배후에 바로를 지배하고 사로잡고 있는 죄의 권세, 죄의 힘, 로마서 7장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육신이 연약하여 마음은 원해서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싶지만 그런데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못하고 제 법을 따르게 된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원하지 않는 바 악은 내가 저지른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하죠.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제 집에서 건져낼 수 있으랴. 그래서 고백하는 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리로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셨느니라. 바로는 지금 자신의 어떤 생각과 결단이 주체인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바로의 그런 느낌, 감정, 생각이 바로에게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를 사로잡고 있는 죄. 오늘 이것은 우리도 충분히 경험하죠. 정말 이제는 끝났다. 이젠 더 이상 짓지 말아야지. 이젠 더 이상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지만 그것이 우리 뜻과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여전히 그런 넘어짐이 있고 쓰러짐이 있을 수 있지만 바로와 우리의 차이점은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기회를 주시고 다시 은혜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바로의 얘기를 보면서 우리가 철저하게 배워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가 단지 생각하는 어떤 기준, 이만하면 됐겠지, 이만하면 이제 더 이상 나도 정말 이렇게 하지 않겠지, 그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죄는 극렬하고 악랄해서 언제 어떻게 우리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기 줄 모르기 때문에 철저하게 내 이 육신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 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예수님 바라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바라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끝까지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 찾고 예수님 신뢰하고 예수님 의지하지 않으면 이 죄의 힘을 우리는 결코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로는 끝난 것처럼 말하지만 하나님은 아직 아니다. 너의 그 고백이 진심인 것 같처럼 보여도 너의 그 배후에는 죄가 바로를 사로잡고 있었어. 또 변심하게 하고 또 하나님을 거절하게 해서 기어이 9번째 재앙, 10번째 재앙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끌고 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10가지 재앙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하는 기회가 되었다는 것은 다름 아닌 바로 형편, 애굽의 백성들의 형편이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이나 같다는 것을 볼 때 이 10가지 재앙은 다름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상의 헛된 신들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즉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저와 여러분도 어느샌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것들을 하나님이 무너뜨리시는 겁니다. 내가 어느새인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다는 나의 우상을 하나님이 무너뜨리시는 겁니다. 우상이라고 할 때 어떤 뿔 달린 그런 조각한 나무, 돌 이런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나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그걸 우상이라 그래요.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의 내가 만든 신, 그 부제목이 내가 만든 신은 반드시 나를 배신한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내가 만든 신은 반드시 나를 배신한다.
반드시 나를 배신한다.
저도 이런 걸 쓰고 싶어요. 그래서 그 중에 내용이 이런 게 있어요. 저것만 있으면 내 삶이 의미 있어질 거야. 나도 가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내가 중요해지고 안정감이 들 거야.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을 다른 데서 얻으려 한다면 그게 바로 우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 문제가 있어서 예배가 안 된다면 그 문제가 바로 그 문제 해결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지금 내 삶에 먼저 처리해야 되고 먼저 해결해야 되고 먼저 내가 좀 가져야 되고 뭔가 좀 이루어야 된다면 그 자체가 우상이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는, 따라가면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일꾼이 되기에 좋은 기회가 되고, 안 따라가면 사라질 수 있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바로 그 순간에 다시 시작되는 삶의 거듭남, 새로운 시작인 거예요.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만이 길이 되신다는 것이며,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만이 나의 목자가 되시는 것이며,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만이 나를 살리시는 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 길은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인생을 허비하게 하고 죄 가운데 사로잡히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을 따르는 것이 우리에게는 유일한 생명의 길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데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도록 뭔가 다른 이유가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은 내 욕심의 결과, 마귀의 미혹의 결과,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그 방식의 결과를 내 우상으로 삼은 겁니다.
그래서 자식이 우상이 될 수가 있고, 일터가 우상이 될 수 있고, 당장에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가 우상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만족시켜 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중요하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은 반드시 나를 배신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은 반드시 나를 배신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10가지 재앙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우상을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신들은 헛된 것이다. 세상에서 뭔가 가지려고 했던 모든 것들은 우상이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우리가 내일과 모레 이제 차차 살펴보겠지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신 거죠. 왜 광야로 끌고 가셨을까요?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 또 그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 은혜를 구해야 될 것은 뭔가 내 삶을 채워주고 해결해주고 더 큰 능력, 더 놀라운 기적이라기보다는 내 안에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것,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내려놓고 내 중심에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것. 그래서 이제 마치 더러운 그릇 안에 더러운 것들이 담겨 있으면 그것을 제거해내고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이 무엇이든 은혜를 부어주실 때 그 은혜가 담겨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아홉 번째 흑암의 재앙, 어두움의 재앙, 이 어둠의 재앙이 아홉 번째라는 건 굉장한 의미가 있어요. 이집트의 가장 대표적인 신이 바로 바로 왕 그 자체였어요. 그리고 바로 왕을 라, 즉 태양의 신으로 불렀죠. 그래서 아홉 번째는 그 태양의 신이 힘을 잃어버린 거예요. 애굽의 모든, 이집트의 모든 백성들이 그 왕을 태양의 신으로 여겼는데 태양의 신이 아무런 역할을 못하게 된 거죠. 근데 그것으로도 애굽의 왕이나 신하나 백성들은 꺾일 줄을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10번째 재앙이 필요했는데 그 10번째 재앙이 바로 유월절 어린 양입니다.
이 유월절 어린 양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어주심으로 그 피가 우리를 살린 것이죠. 그 피가. 그런데 여러분, 이제 우리가 내일 말씀을 살펴봅니다만은 유월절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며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이 죽어주셨다는 것은 내가 죽어야 될 죽음을 죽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10가지 재앙의 10번째 마지막 재앙이 유월절 어린 양 죽음의 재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시험, 하나님의 모든 심판은 나의 죽음의 자리에서 끝이 나게 됩니다. 만약 내가 죽지 않는다면 여전히 내 안에 우상이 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죽지 않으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렇게 얘기하셨죠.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지키고자 한다면 잃을 것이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잃고자 한다면 반드시 얻게 될 것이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라오려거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라. 죽음을 부인으로 설명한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살아있지만 살아있는 상태에서 죽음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살아있는 상태에서의 죽음 경험이 바로 자기를 거절하는 것, 부인하는 것. 그리고 그 자기 부인과 거절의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뭐냐면 함께 예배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주일의 삶 열심히 살았으니 주일날 하루 좀 잘 쉬고 잘 자고 좀 더 자자 그렇게 말하는데 우리는 벌떡벌떡 일어나서 예배하러 옵니다. 세상의 방식을 거절하고 부인한 것이죠. 삶에서 살아갈 방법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 이렇게 일하면 일자리가 잘 될 것 같고 직장이 잘 될 것 같고, 근데 그걸 실행하기 전에 하나님께 달려와서 기도하며 묻습니다. 하나님, 이런 계획이 있었어요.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결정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 내가 부인되고 하나님이 결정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자기 부인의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기도입니다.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벽 4시 44분, 아유, 오늘 우리 새벽에 어린이 부가 찬양을 한 것 같은데, 아유, 얼마나 시끄럽던지.
<laughs> 근데 제가 앉아서 듣는데 그 시끄러운 소리가 기도 소리처럼 들리는 거예요. 쟤네들이 집에서 잠을 자면 조용하겠죠. 그러나 새벽 4시 44분에 찬양할 거라고 벌떡 일어나 오면서 떠드는 게 은혜 아닐까요? 그 쟤네들한테 새벽부터 시끄럽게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이런 보세요. 야, 우리 아이들도 영물이라 저 뒤에 지금 많이 와 있는데 조용하잖아요. 예배 시간인 줄 아는 거예요. 부모가 문제지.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그 새벽을 4시 44분 좋지 않아요? 우리 원로 목사님한테 배운 거예요. 시계만 보다가 한참 대화 중인데 잠깐만 4시 44분 죽고 죽고 또 죽어야 돼. 말을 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 새벽에 이렇게 좀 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간절한 마음을 담기도 하지만 정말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으로만 사라질 수 있도록 내 모든 기준을 다 내려놓고 삶의 중심에 예수님을 인정하는 거죠. 하지만 내년에는 333 어떨까요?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어느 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 잘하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뭔가 우리 죽음의 가치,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다면 그런 헌신과 그런 삶의 기록도 좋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죽음의 자리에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전히 죽지 못한다면 이런저런 우상에 휘둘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고는 우리를 만족시켜 줄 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만족시켜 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죽음은 마땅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놓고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내 삶의 결정권자가 되어 주셔야만 합니다. 하나님, 제 삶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은혜가 담겨지는 처음이자 마지막 고백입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이번 444 특별기도회 이제 금요 철야까지 총 6번인데 오늘 첫 번째 승리하셨죠. 그래서 여러분 스티커 받으셨나요?
받으셨나요? 잘 붙여야 돼요. 엉뚱한 데 붙이면 안 돼요. 엉뚱한 데 붙이면 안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인생에 뭐 그걸 또 보여주기까지 해. 인생의 시작과 마침이 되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이 2024년의 마무리와 2025년의 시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주님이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간에 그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맛보는 우리 새로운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